오늘은 80페이지 제25과 말씀과 바울의 전도를 공부하겠습니다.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하는 방법과 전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오늘 공부의 주제입니다. 특히 오늘은 우리 바울의 전도를 통해서 말씀에 붙들린 전도가 가장 효과적인 그런 전도의 방법이다라는 사실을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첫째로 바울은 말씀을 강론함으로써 전도를 시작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선교사로 파송되어서 3차에 걸쳐 선교 여행을 했는데, 특히 그중 2차 전도 여행 때 아테네와 고린도시를 방문하여서 많은 전도 활동을 했습니다. 특히 고린도시에 갔을 때 그 유명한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이 부부는 원래 로마에 살다가 유대인 추방령을 받고 고린도로 왔는데, 마침 그 남편 아굴라가 바울과 같은 장막 만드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동업자로서 만나게 되었다가 결국은 바울과 또 복음 전파에 있어서 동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때부터 저들과 함께 안식일마다 유대인 회당에서 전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이 그 전도 여행을 할 때 항상 그 지역에는 유대인 회당을 찾아가서 이렇게 전도를 하는 방법을 썼습니다. 거기 가면 일단 그 자기 동족 유대인들을 만날 수 있고, 거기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구약의 율법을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강론함으로써 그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이렇게 전도하기에 효과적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바울의 그 고린도 전도는 말씀을 강론하고 권면함으로 시작됩니다. 회당에서 이렇게 정한 시간과 장소에 정기적으로 모였고, 강론은 말씀 읽고 듣고 설명하는 것이고, 권면은 그 말씀에 의하여 말씀을 깨닫고 복음을 영접하여 구원 얻도록 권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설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말씀에 붙들린 바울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더욱 힘있게 전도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바울의 동역자인 실라와 제자인 디모데가 고린도로 와서 그들이 합류하게 되면서 더 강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부터 바울의 전도에는 이렇게 크게 그 대상이, 그 반응이 둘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하나는 바울을 대적하여 훼방하는 유대인들과 또 하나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은 수단 고린도 시민으로 나누어졌습니다. 이렇게 바울의 전도가 갑자기 참 이런 극적인 이런 효과를 내면서 이렇게 양극단으로 나누어지는 이런 결과를 나타내는 이유는 바울이 말씀에 붙잡혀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밝히 증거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동안은 말씀을 권면하고 말씀을 강론하고 권면하는 이런 말하자면 좀 부드러운 그런 이렇게 복음 전파를 하다가 2절에서 이제 말씀에 강하게 붙잡힌 이후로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해서 힘있게 이렇게 전파하게 되었고, 그렇게 되니까 유대인들로부터는 이렇게 예수님 메시아로 영접하지 않는 그런 유대인들로부터는 이렇게 방해를 핍박을 받게 되었고, 반면에 정말 하나님 택하심 입은 자들의 심령에는 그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이 강력하게 역사해서 많은 사람들이 믿고 영접하게 됩니다. 그 결과 회당장 그리스보의 온 집과 수단 고린도 사람들이 이렇게 믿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회당장 그리스보의 온 집, 온 가족과 그 다음에 많은 고린도 사람, 대부분 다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오히려 바울을 배척하고 핍박하는 그런 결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셋째로 예수님께서는 그처럼 담대히 전도하는 바울에게 함께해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밤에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세 가지를 말씀하신, 첫째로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런 까닭에 둘째로 아무도 너를 해롭게 할 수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셋째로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 즉 많은 사람이 구원받게 될 것이라는 이런 약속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결과 바울은 고린도시에서 1년 6개월 머물면서 바울의 그 전도 여행 가운데 상당히 오랜 기간 머문 도시 중에 하나가 고린도시였습니다. 머물면서 계속 전도했고, 그래서 많은 제자를 얻게 되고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바울의 전도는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함으로 시작되었고, 그 다음에 그 말씀에 붙들려 담대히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함으로써 본격적으로 전개되었고, 그 결과 큰 구원의 역사와 함께 주님의 보호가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고린도에서 바울의 전도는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하나님의 말씀의 강론과 권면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둘째로 바울의 전도가 어떻게 듣는 자의 둘로 갈라지게 되는가? 바울이 말씀에 붙잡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밝히 증거하게 되면서부터 그렇게 되었습니다. 셋째로 환상 중에 나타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의 내용은 무엇인가? 세 가지였습니다. 주님께서 바울과 함께 계실 것이고 아무도 바울을 해할 자가 없을 것이고 바울을 통해서 그 성중에는 내 백성 많은 사람이 구원받게 될 것이라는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태신자 작정이 시작된 주일에 딱 맞는 그런 또 공과 같습니다.